이번 시간에는 어질양, 먹을 식 한자에 대해서 쉽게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질양입니다. 거칠간 점주죠. 작은 점이라도 거치면 사람이 어지러진다는 얘기죠. 어질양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작은 허물이라도 이렇게 풀이해도 되겠죠. 작은 허물이라도, 작은 실수라도 거쳐 나가면 어진 사람이 된다. 어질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먹을 식입니다. 사람인이죠. 어질양입니다. 사람도 어질게 행동을 하려면 먹을 것이 해결이 돼야 된다. 그래서 먹을 식, 밥식, 건강상도 식후경이란 말이 여기서 나왔다고 볼 수도 있겠죠. 어질양입니다. 점주, 작은 점이라도 거칠간 멈추게 되면 어진 사람이 될 수도 있다. 작은 허물이라도, 작은 실수라도 멈추면 어지러진다. 이런 얘기죠. 어질양이 되겠습니다. 먹을 식, 사람인 어질양입니다. 사람이 어질 행동을 보이려면 먹는 음식이 해결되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먹을 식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굶주림 기아 쪽에서 기아에 허덕이면 인간의 본성보다 동물의 본능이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형태에서 풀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하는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질양, 점주, 거칠간, 점이라도 거치면, 작은 허물이라도 멈추게 되면 사람이 어진 사람으로 전환하게 된다. 어질양, 먹을식, 사람인 어질양, 사람이 어질게 어진 행동을 하려면 최소한 먹는 것은 해결되어야 한다. 여기서 먹을 식입니다. 먹을 식, 어질양 한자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에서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았습니다.